이번엔 분리과세 이렇게 봤으니까 여덟 번째 질문입니다. 종합과세로 신고할 경우에 그러면 종합소득세 세금 어떻게 계산됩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종합과세 한번 볼게요. 이천만 원 초과할 때 종합과세로 신고해야 된다. 물론 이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선택해서 적용받을 수 있다. 근데 이렇게 종합과세로 가면은 분리과세하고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면, 분리과세는 수익금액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경비로 인정을 해줬잖아요. 근데 종합과세로 가면은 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경비로 인정해 주는 게 아니고 실제 들어간 경비를 인정받든지 아니면 추계 경비를 인정받든지 하는데, 이 추계 경비가 분리과세처럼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높게 적용해 주는 게 아니고 내가 단순 경비율이냐 기준 경비율이냐에 따라서 단순 경비율은 한 사십이 퍼센트 정도, 기준 경비율은 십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적용이 됩니다. 분리과세보다는 경비율이 굉장히 적게 이렇게 적용되겠죠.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이익을 산정하고, 아까 분리과세는 종합소득금액 외 이천만 원 이하이면은 이백만 원, 사백만 원을 공제 한번 해준다겠잖아요. 여기선 그런 거 없어요. 단지 부양가족에 따라서 어, 기본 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다. 뭐 다른 부양공제가 없다고 하면은 나만 들어가면은 백오십만 원 공제가 되겠죠. 그리고 세율, 분리과세는 십사 퍼센트 적용된다겠죠. 종합과세는 종합소득세율, 소득금액에 따라서, 즉 과세표준에 따라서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의 누진세율이 적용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핵심은 그거겠네요. 종합과세로 신고할 경우에는 이익을 산정하는 게, 즉 주택임대 소득금액을 산정하는 게 핵심인데, 그 소득을 산정하는 방법은 두 가지다. 첫 번째, 실제 지출된 비용을 인정해서 받아라. 아니면은 실제 지출된 비용이 없거나 입증할 수 없다라고 하면은 추계 경비율을 적용받아라. 이때 추계 경비율은 단순 경비율 대상자면 한 사십이 퍼센트, 기준 경비율은 십칠 퍼센트. 그러면 어떤 사람이 단순 경비율을 적용받습니까? 어떤 사람이 기준 경비율을 적용받습니까? 단순 경비율 어떤 사람이 받죠? 수익금액이 적은 사람, 즉 이천사백만 원 미만이다. 직전에 주택임대 수익금액이 이천사백만 원 미만이다. 그러면 단순 경비율.
이천사백만 원 초과한다. 그러면 기준경비율. 그러니까 수익금액이 많으면은 기준경비율 대상자고 적으면 세부담을 조금 완화시켜주기 위해서 단순경비율을 적용한다. 근데 내가 최초로 올해 주택임대사업자로 신규로 사업자를 냈어요. 그런 경우에는 칠천오백만 원을 갖고 칠천오백만 원 미만이면 단순경비율, 넘으면은 기준경비율, 즉 계속사업자냐 신규 사업자냐, 그리고 직전 연도나 당해연도 수익금액에 따라서 단순경비율, 기준경비율이 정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사례 한번 들어볼까요? 이천만 원 초과이면 종합과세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사천을 기준으로 할게요. 종합과세로 신고할 경우에 경비는 실제 필요경비를 입증받든 아니면 추계경비를 입증받든 둘 중에 하나다. 만약 실제 필요경비 천만 원이 들었다고 가정하고 천만 원을 차감합니다. 그러면 이 소득금액이 삼천만 원 나오죠. 여기에서 다른 부양가족이 없고 나 혼자 있다. 그러면 백오십만 원 공제됩니다. 그러면은 이천팔백오십만 원에 대해서 육에서 사십오 퍼센트의 기본세율을 적용합니다. 누진세율이겠죠. 삼백십구만 원이 나와요. 이게 이제 실제 경비를 입증해서 신고한 경우. 나는 경비가 없습니다. 입증할 것도 없어요. 그러면 추계 경비 가야겠죠. 근데 내가 이번에 기준경비율 대상자예요. 그러면 수익금액에 대해서 십칠 퍼센트 정도를 인정받습니다. 그러니까 이익이 삼천삼백만 원 정도 나오고 기본공제 백오십만 원 빼고 과표가 삼천백육십이만 원에 대해서 누진세율을 정하면은 삼백육십육만 원이 나오는 겁니다. 근데 내가 직전 연도에 주택임대수익 금액이 이천사백만 원 미만이었어요. 아니면 올해 최초로 사업자 등록을 했는데 칠천오백만 원 미만이었어요. 그러면 단순 경비를 적용받을 수 있다. 기준 경비에 비해서 거의 이제 두 배 이상 세죠. 그러니까 사천만 원에 대한 단순 경비를 적용하고 이익을 산정하면은 한 이천이백구십만 원, 여기에 대해서 세율을 곱하면은 이백십삼만 원입니다. 그럼 어떻게 비교가 되죠? 내가 기준경비율 대상자라고 하면은 천만 원 필요경비가 들어갔다고 했었을 때 장부 작성해서 하는 게 세부담이 유리할 거고, 내가 단순경비율 대상자라고 하면은 장부 무시하고 추계 경비율, 즉 단순 경비율을 적용하는 게 더 유리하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종합소득세 과세 대상 신고 대상자다, 아, 종합과세 신고 대상자다라고 하면은 실제 경비를 입증해서 세금 계산해보고 추계 경비율을 넣어가지고 세금 계산해보고 둘 중에 비교해서 유리한 방법으로 신고를 하시면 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